그리고 기분 나쁘게 빗방울까지 투둑투둑 떨어지더라고요. 저거 뭐 비 맞아가면서 찍을 일은 없는 사진이지 <laughs> 사실 그렇잖아요. 그래서 우리 어디 비 안 맞는 데 갑시다. 봤더니 선인장 연구소라고 팻말이 붙어있다. 아, 잘됐다. 저 선인장 연구소 안에 들어가서 선인장이나 찍읍시다. 그래가지고 선인장 연구소를 찾아가요. 갔더니 있더라고요. 그 선인장 연구소 들어갔더니 입장료 1,000원 받더라고요. 1,000원이었죠 아마? 네, 입장료 1,000원 받더라고요. 갔더니 뭐 굉장히 다양한 선인장도, 아, 멋있어요. 다양한 선인장들이 많이 있는데 우리 김병옥 선생님이 선인장 연구소의 그 메인 작가예요. 그래서 그거를 매년 찍어서 고향 꽃박물관 때 김병옥.
누구요? 아, 그래. 김병호 본래부터 그걸 찍었잖아.
예, 그래가지고 거기 지역이고 거기 초대 작가고 그러니까 그걸 찍어서 전시를 매년 하는데 여기 그분 얘기로는 여기 며칠 전에 왔다 갔어요. 이 자리가 아니고 선인장 연구소가 또 따로 있대요. 근데 거기는 이제 선인장 꽃이 기기묘묘한 게 많이 피는데 그분은 꽃만 찍어서 이렇게 전시를 하다 보니까 매년 꽃을 자꾸 기기묘한 꽃이 많지만 꽃만 찍다 보니까 이제 지겨워진 거야. 그래가지고 <laughs> 나한테 어떤 사진 찍으면 좋겠냐고 그러는데 내가 안 봤으니까 안 와. 근데 가서 보니까 꽃 아니고도 뭐 색다른 장면들이 많더라고. 그래서 뭐 저는 꽃은 생각을 안 하고 아예 선인장 꽃보다는 선인장 형태를 가지고 이렇게 촬영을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요거는 그 선인장 끝에가 이렇게 하얀 부분이 있어가지고 하얀 색깔을 composition이라 그러죠. 이런 사진을 영어로 composition, 우리말로는 구성. composition을 주안점으로 하고 흑백으로 만들면 재밌겠다 싶어서 그렇게 맞춰서 찍었어요. 칼라도 괜찮은데 흑백이 훨씬 낫더라고.
그 칼라로 해놓은 같이 있나요, 거기에?
안 올려놨는데 초록색도 그런대로 괜찮은데 흑백이 훨씬 나아요. 왜냐하면 콘트라스트가 두드러져 가지고 하얀 선의 배치죠. 이게 조형이라 그러죠. 그 다음에 이것도 이렇게. 저는 이렇게 누드 작가라서 그런지 뭐든지 이상하게 야하게 가더라고. 똑같은 걸 찍어놔도 이걸 보면 되게 야해, 사진들이.
대표님, 그 저기 거기가 고향에 있는 거죠? 사진연 저 선인장 연구소.
호수공원에 있는 거예요. 그거는 선인장 박물관은 따로 있대요.
따로 예.
선인장 연구소는. 여기는 박물관이라 그래가지고 돈 받고 들어가는데.
아,
따로 두 군데가 있는데 진짜는 이제 이거보다 더 크고 규모가 크고 선인장을 막 키우는 그런 곳인가 봐.
엄청 커요.
근데 여기서 한 2km 떨어졌다 그러더라고요. 거기는 그날 안 갔고 우리가 뭐
거기는 그 민간인은 못 들어가나요? 거기는?
왜 못 들어가요?
아, 민간인만 들어갈 수가 있고요.
기자인데 왜 못 들어가? 정 안 되면 김병옥 씨 팔던가 기자로서
또 종자 그거 배양 때문에 거기 가서 주민등록을 맡기고 팻말을 달아야 들어가는데.
아, 못 들어가게 할 수도 있겠다. 아, 여긴 돈 받고 뭐 누구나 들어가는 데니까 그거는 없었어. 여기도 괜찮더라고요.
자, 요런 사진도 찍어봤고, 요런 사진도 찍어봤고, 요거는 같은 선인장입니다, 지금. 그 다음에 요거는 또 선인장 가시를 가지고 인체의 그 성기처럼 만들어 본 거예요, 지금. 뭐 항문처럼도 만들어 보고, 뭐 이렇게. 그리고 이거는 그냥 뭐 쭉쭉 있는 거를, 이거 화살촉 같이 이렇게 생긴 거를 그냥 찍어 본 거고. 자, 요것도. 자, 여기서 이제 굉장히 재밌잖아요. 요거는 작품 제목을 그때 당시에 군중, 군무, 군상, 군상. 군상 그러면서 찍었어요, 우리가. 아, 군상이다, 군상. 이것도 선인장인데 사람들이 이렇게 모여가지고 뭔가 뭐 구경을 한다든가 뭐 회합을 하는 것 같은 느낌을 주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런 거를 이제 우리가 그 소설이나 동화 같은 데 보면 의인화 얘가 예를 들어서 뭐 요즘 뭐 3D 영화들 그런 게 많이 나오는데 인형이 뭐 말을 한다든가, 이분 내가 쿵푸 팬더인가 뭐 그걸 봤는데 굉장히 재밌더라고, 영화가. 근데 그 곰새끼가 말하잖아요. <laughs> 그리고 쿵푸를 하고 그걸 의인화라 그러는데, 영화나 소설이나 동화는 의인화를 하는데 우리 사진을 하지 말란 법도 없잖아요. 우리 사진도 생각하기에 따라서는 소재가, 이건 선인장이에요. 소재 자체는 뭐 그러니까 오브제는 선인장이지만 작품 제목을 내가 뭐 군상이라고 붙였으면 사람으로 본 거 아닙니까? 그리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서로 어떤 뭐,
그건 저는 어떻게 찍었는데 배경이고 뭐 다 새까맣고 선만 저렇게 하얗게 만들었어요. 작업을 한 겁니까?
그러니까 저걸 보는 순간에 저렇게 해보겠다는 생각이 딱 들었어요. 그래서 마침 뭐 그때는 이제 제목을 뭐 군상, 그 현장에서 군상이다 이런 말은 했지만 처음에 선인장을 보고 생각을 한 건 아니에요. 근데 조명 그 손전등 있잖아요. 그 2만 원 주고 산 거예요. 요즘 그 LED 조명들 많이 있어서 제가 그 가방에 항상 넣고 다닙니다. 펜라이팅 조명 있잖아요. 그 조그만 거. 그 보통 한 요즘 가격이 많이 내려와가지고 2만 원이면 사는데 꽤 밝아요. 그리고 가까울 때는 노출이 안 부족해요. 저거 들고 찍은 거거든요. 그리고 노출이 충분합니다. 그 뭐 비친 거리가 한 50cm? 1m도 안 되고 이렇게 가까운 데서 이렇게 비쳤으니까. 그러니까 노출이 충분하고 빛이 세죠. 그 순광으로 비치면 선인장인데 역광으로 비쳤더니 저는 라인으로만 나오는데, 첫째 이제 노출을 라인으로 나오게끔 노출을 설정해야지. 그냥 노출 나오는 대로 찍으면 저렇게 선인장으로 찍혀요.
그러니까 대단히 언더로 찍으신 거죠.
그러니까
많이 언더로 찍었죠.
그렇죠.
한 5단계?
배경하고 선인장하고,
많이 언더로
5단계를 줬는지 어쨌는지 모르겠지만 중요한 거는 조명을 비친 그쪽에서 노출을 재면 돼요.
상당히 언더로 찍으신.
앞으로 이제 노출.
근데 그 배경하고 이 선인장하고 저렇게 새까맣게 돼버렸냐 이거지 이제.
그날 우리가 이제 그 날씨가 나빠가지고 거길 갔기 때문에 이미 침침해요. 침침한 데다가 그 안에가 이미 어두워지고 있는 상태인데 조명이 들어가니까 조명 있는 데는 빛이 있고 나머지는 어두워질 수밖에 없고, 다소 이제 희끗희끗한 거는 배경을 또 그렇게 돌려서 카메라를 맞추고, 뭐 심지어는 이제 팻말 같은 게 플라스틱으로 팻말이 있고 그런 걸 우리가 치웠잖아. 그걸 그 사람들 뭐라 그러든 말든 이제 조금 뜰겠지. 선인장 임자로서도 예, 조금 약은 올랐을 거야.
퇴근을 우리 때문에 퇴근을 못했어요. 그 간단하게 퇴근을 못하고 문 닫아놓고 우리 나가도록 기다리고 있었어요.
예. 나중에는 이제 자기 심심하고 그러니까 촬영하는 거 이렇게 턱을 공개하고 앉아가지고 이렇게 구경하고 있더라고. 근데 뭐 그 사람이 구경하고 있으니까 우리가 마음대로 뭐 선인장을 이렇게, 선인장 자체로 옮기지는 않았지만 거기 있는 소품들 이런 거는 좀 옮겨가면서 그리고 촬영을 했고, 또 거기 있는 거 집어가지고 조명하는데 갖다 받치고 뭐 이런.
저걸 배치를 저렇게 하는 걸 봤다는 게 좀 가장.
그렇죠. 지금 오늘 지금 주제가 바로 어떤 것들에 대해서 선인장을 선인장으로 볼 수도 있지만 다른 생각을 가질 수도 있다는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그러기 위해서는 제일 중요한 게 그게 도달하기 위해서는 먼저 저런 조명 원리라든가 노출 원리라든가 이러한 것들이 있을 때 저걸 보는 거지.
예.
저기서 이제 그날 오신 분들이 되게 놀란 거는 자기는 저런 생각을 할 수가 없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노출, 저건 노출 문제고 조명 문제거든요. 딱 두 가지인데 노출을 저렇게까지 써본 적이 없고 그런 생각, 노출에 의해 가지고 저렇게 라인만 산다는 걸 경험한 적이 없는 거야, 이분들이. 근데 노출에 의해서 라인만 나타날 수도 있다는 것을 우리는 그 누드 찍으면서 혹은 뭐 성남이나 이런 데서 연출하면서 많이 눈의 그런 것들을 훈련을 해봤잖아요. 거기에 대해서 노출도 공부하고 조명도 비춰보고 실제로 또 실습도 해보고 그랬다고요, 사실은. 그런 걸 해본 사람은 그 순간에 그거를 생각해낼 수가 있는데, 안 해본 사람은 눈에 보이는 것만 보이는 거지 다음 생각을 못 해보는 거죠. 그 부분을 지금 이 사진이 거기서 그 현장에서 그렇게 하니까, 와, 노출을 어떻게 하면 이렇게 나온다. 그리고 내가 찍어서 보여주니까 와, 자기는 이렇게 생각을 못했는데 우리 눈에는 그렇게 안 보여요. 우리 눈에는 선인장의 초록색이 그냥 다 나온다. 이쪽에서 그냥 보는 거는 사람 눈엔 그대로 보이잖아요. 그리고 카메라 노출대로 찍으면 또 그대로 보여요. 근데 노출을 이 경우는 한 5단계 부족까지 가는 것 같았어. 확실히 모르겠네. 보통 이론적으로는 2단 부족하면 되거든요. 근데 이론을 넘어서 가지고 많이 부족으로 갔어요, 그냥 아예. 그래서 뭐 완전히 그게 주변에 뭐가 있어도 그런 게 다 까매질 때까지 가버린 거죠. 그래도 빛 받은 부분은 살았으니까 어쨌든 빛 받은 부분은 살아요. 다 그렇잖아요, 여기가.
빛 받은 부분만 노출이 맞게끔 하고, 빛 받은 부분만 노출이 맞게끔 하고 나머지는 그냥 새카매져 버렸잖아요. 이게 까만색이 아닌데 까맣게 가버렸어요. 빛을 어떤 부분이 받았어요. 그 부분만 빛을 받았으니까 그 부분은 살고 나머지는 여기에다가 우리가 노출을 결정을 했으니까 나머지는 까매져 버리는 거죠. 그래서 그걸 한번 해본 사람은 누구라도 저런 생각을 할 수 있고, 뭐라도 저게 소재가 돼요. 사람, 인체도 저게 저럴 수 있고, 선인장, 더군다나 이런 자연 상태에서 풀벌레, 꽃 같은 것도 저렇게 찍어놓으면 무척 재밌죠. 야생화 같은 것도. 특히 이렇게 이제 뭐 여치라든가 잠자리라든가 저 방식으로 찍어놓으면 굉장히 멋있어요. 물론 뭐 여치가 좀 고생을 많이 하고 잠자리가 자칫하면 피해를 입지, 그 경우는. <laughs> 사실 그렇잖아요. <laughs> 우연히도 됩니다. 우연히 된 게 또 있어요.
곤충 학대에 걸려요.
예?
곤충.
아니, <laughs> 할 말 없네.